뭐가 있어?
뭐가 있다고 전화가 왔어요. 아내가.
그죠, 그죠, 그죠. 여기, 여기. 여기 있어봐.
뭐, 뭐, 소대도 가만히 있어 보여. 음. 소 발견되는 것은 아무데 다 아주 사방 천지에 다 있는 거예요, 지금요.
소신의 다리 앞에가 있어요. 큰 게 사, 사, 아니야, 이러면.
어디요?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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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안개 있는데 그거 저 이쪽 이쪽 부분에 뭐 보이.
저기 오산, 오산 절꼭대기에. 저기 절, 절 앞에서 소, 소가 있었어요.
이 소가 저 지붕에 있었던 소예요.
아, 저 소가요?
네, 이 지붕에. 저게 찍고 계십시오. 여기다 찍어 누구 누수인지 일단 보고 올 테니까.
이 전체적으로 전부 다 물이 이만큼 차버렸으니까 이 소들이 전부 다 이 일대에 돌아다니다가 걸려서 죽고 빠져서 죽고 자체가 얼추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될 것 같아요. 몇 톤 나갔어요 지금.
아, 처음에 네. 어디서 왔는 그냥 두두두 이 발굽 소리 있잖아요. 그게 소가 되게 많다 보니까 이렇게 쫙 오는 소리, 그런 소리를 듣고 저희도 위를 봤는데 이제.
사이렌이 소방차들이 이제 뭐 통제하던가 그런 소리도 있고 구급차들이 되게 많이 다녔어요.
옆에서 이렇게 물 마시고 주변에 풀 뜯어 먹고 너무 이렇게 안전해 있었어요. 여기까지 올 거란 생각을 못했죠.
물 떠날아가지 않고 살복이 있는 거야. 부처님이 뜻인 거지. 올라와라. 음. 한 길만 있던데 이렇게 큰 길을.
올라오는 길이 밑에서 보면 길이 하나니까 쭉 길 타고 올라오지 않았을까요, 근데?
뭐 매실밭에 못 일어난 것도 어째냐?
예? 이번 경우같이 뭐 해발 오백 미터까지 거기를 사람이 뭐 끌고 간다거나 뭐 차에 싣고 간다거나 이거는 절대 불가능한 일이죠. 가능할 수가 없습니다. 절대 진짜.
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당시 이렇게 다 열었지요. 이렇게 열고 소를 이제 저기서 몰아낸 거지.
어.
여기서 가다 놓으면 죽잖아, 말하자면. 그건 말하자면 좀 인색하잖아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소 주인으로서는 얘네들이 일단은 방출을 해야지 문을 열어야 산다고 이거. 그래서.
이게 가능한 일인지 싶어가지고.
소들은 한 소가 움직이면은 그 소를 따라서 같이 움직여요. 각자 무리 무리에 또 리더들이 또 있어요. 그래서 리더가 움직이면 따라 움직이고 그런 습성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소들이 되게 운이 좋게 마침 고름길이 방향을 딱 정해서 고지대 쪽으로 잘 간 거죠.
요거 얘, 얘가 그랬을 거고.
여기 서 있는 놈.
예.
어, 듬직하게 생겼네.
불이 빠지기를 그냥 그날은 철수를 못 하고 소를 다시 끄고 못 들어오고 산에서 하루 종일 잔 거예요, 이제. 산에서 하루 종일 자고 그 다음 날 이제 온 거지. 소도 다 찾았으면 말할 시 없이 좋겠고 더 이제 두고 볼 수밖에 없는 거지 뭐. 그렇잖아요.